제 이야기를 처음으로 어디에 말합니다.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제 속 이야기를 이렇게 낯선 인터넷 공간에 남기게 된다는 게 조금 낯설지만요. 하지만 이제는 저 자신을 위해서라도 이 기록을 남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올해 37살이고 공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죠. 제 아내는 저보다 한 살 어린 36살. 회계 관련 일을 하고 있는 회사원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6년 차였고 아이는 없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아이 이야기도 오갔지만 둘 다 바쁜 탓에 잠시 미뤄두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내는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표현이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늘 정갈했고 일에 책임감이 있었죠. 특히 정리정돈과 시간 관리에 철저해서 가정이든 직장이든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저희는 큰 갈등 없이 지내왔고 주변 사람들도 두 사람 참 잘 어울린다는 말을 종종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고 있었고요. 하지만 변화를 눈치채지 못한 건 아닙니다. 결혼 5년 차 즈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내가 회사 일이 바쁘다는 말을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근도 많아졌고 회식도 늘어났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역시 업무가 몰리는 시기엔 비슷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집에 돌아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습니다. 보통은 오후 7시쯤 퇴근하던 사람이 9시를 넘기는 일이 잦아졌고 급기야 10시 반, 11시까지 늦어지기도 했습니다. 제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많이 힘들겠다고 말하면 아내는 짧게 웃으며 응, 그냥 지나가는 프로젝트야 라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외적인 변화가 확연했습니다. 화장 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거의 화장을 하지 않거나 아주 옅게 하던 사람이 입술색이 진해졌고 눈 화장을 세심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향수도 평소에 안 뿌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득문득 은은한 향수 냄새가 풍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스타일이 바뀐 걸 수도 있지, 회사에 새로운 여직원이 생겨서 분위기가 바뀐 걸지도 몰라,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아내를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무너질 줄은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주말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요가를 시작했다고 했고 자기 개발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후에는 요가를 다녀오고 일요일 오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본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응원했습니다. 저도 주말엔 헬스장을 가거나 등산을 가니 그런 시간을 서로 존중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작은 가시 같은 의심이 생긴 건 아내의 휴대폰 때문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식탁 위나 거실 테이블에 툭툭 놓아두던 폰을 요즘엔 늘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화장실 갈 때도 샤워할 때도 들고 들어갔습니다. 제가 눈치를 채지 못하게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몇 번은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때도 저는 그걸 부정했습니다. 아, 요즘 회사 일이 많아서 업무 메시지 때문에 그러는 걸 거야. 괜한 오해는 하지 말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아내를 못 믿으면 누구를 믿겠어. 그렇게 또 몇 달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아내는 다이어트를 했고 확실히 슬림해졌습니다. 새 옷도 많이 샀습니다. 쇼핑몰에서 택배가 오는 일이 잦아졌죠. 운동복도 립스틱도 블라우스도 새 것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웃으며 말했더니 아내는 살짝 긴장한 듯한 눈빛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요즘 회사에서 외근이 많아서 옷도 신경 쓰게 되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회사에서 제 지인과 술을 마시던 중 그 일이 터졌습니다. 지인의 친구가 아내와 같은 회사의 협력업체에서 일하고 있었던 겁니다. 술자리에서 그 친구가 휴대폰으로 사진 몇 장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우리 워크숍 갔을 때 찍은 거야. 사진 속에는 환하게 웃는 사람들 틈에 분명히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 팔을 살짝 스치듯이 붙이고 있는 한 남자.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작은 불신이 확신으로 굳어졌습니다. 그날 술자리에서 그 사진을 본 뒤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술을 마셨습니다. 분명히 손에 든 술잔은 그대로였고 얼굴 표정도 바뀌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의 아내는 확실히 평소보다 훨씬 밝은 얼굴이었고 옆 남자와의 거리감은 아내가 저와 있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그냥 회사 사람들끼리 친한 거겠지, 워크숍 분위기라는 게 그런 거니까 스스로를 또 설득해봤지만 이미 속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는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확인하자. 의심만으로 아내를 몰아붙이진 않겠지만 그 대신 만약 사실이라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않겠다. 그날 이후 저는 아내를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무언가를 캐묻거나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모든 것이 닫혀버릴 테니까요. 대신 아내가 말하는 동선, 나가는 시간, 입는 옷, 들고 나가는 가방, 심지어 향수 냄새까지 조용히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한 건 차량 블랙박스였습니다. 우리 부부는 차량을 한 대만 사용하고 있었고 평일엔 주로 아내가 타고 다녔습니다. 블랙박스는 오래된 모델이었지만 음성 녹음 기능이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최근 영상은 30일 정도 저장이 되게 설정되어 있더군요. 퇴근 후 밤늦게 거실에서 노트북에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연결했습니다. 여러 날짜를 확인해가며 아내가 야근이라며 늦었던 날들의 기록을 하나하나 틀어보았습니다. 한참 동안은 의미 없는 주행 영상뿐이었습니다. 아내 혼자 차에 타고 있는 장면, 혼잣말, 라디오 소리, 그저 반복된 주행 기록뿐이었죠. 하지만 2주 전 금요일 영상에서 저는 이상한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갔던데 생각보다 괜찮았지? 그리고 남자의 목소리. 응. 근데 다음엔 좀 더 한적한 데로 가자. 내가 너무 눈에 띄어. 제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처음 듣는 낯선 목소리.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웃음소리. 분명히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들은 웃고 있었고 아내는 오늘은 내가 운전할게라는 말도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 가지 확신을 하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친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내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해 봤습니다. 사실 그동안 아내는 비밀번호를 따로 걸지 않았고 저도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갤러리엔 이상할 만큼 아무 사진도 없었고 통화 기록도 너무 깨끗했습니다. 카카오톡도 대부분 최근 대화는 직장 동료나 가족뿐이었죠. 그런데 채팅방 나가기 흔적이 유독 많았습니다. 대화 기록이 없는 채팅방에서 혼자 나간 로그가 남아있었던 겁니다. 지운 거야. 제 머릿속에 불쑥 떠오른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저는 삭제된 메시지를 복원할 수 있는 앱을 찾아 설치했습니다. 삭제된 채팅 복구 도움이라는 이름의 앱이었고 일부 복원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복구된 기록 중에서 짧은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오늘도 따뜻했어. 다음엔 내가 먼저 안아줘. 그 메시지를 본 순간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스크린샷을 찍어 저장했습니다. 이제는 감정보다 증거 수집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그 주 주말, 저는 아내가 요가 수업이 있다며 나간 그날 오후에 차량 블랙박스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그날은 차량 내부에서 남자 목소리가 훨씬 또렷하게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둘이 타고 있는 모습이 사이드 미러에 살짝 비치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남편은 아직도 몰라. 그냥 바쁜 줄만 알아. 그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쓸쓸하고 공허한 웃음이었죠. 한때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내 몰랐던 얼굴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도 씁쓸했습니다. 이후 저는 사설 탐정 사무소에 연락했습니다. 차량 동선, 특정 요일의 외출 시간, 위치 추적, 얼굴 식별을 포함한 자료 확보를 의뢰했습니다. 상담사는 제 이야기를 듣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런 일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다만 고객님처럼 이렇게 이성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면 부정할 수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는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은 접어두고 증거를 쌓아가기 시작한 것이죠. 이건 더 이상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제 인생을 지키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사설 탐정에게 의뢰한 이후 저는 다시 평소처럼 조용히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아내에게 티내지 않았고 오히려 더 다정하게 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제가 그토록 고요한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걸요. 일주일이 지나고 탐정 사무소에서 첫 번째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영상과 사진, 위치 동선, 차량 정차 시간까지 정리한 문서입니다. 확인해 보시죠. USB에는 3일치 영상이 있었습니다. 화면 속 아내는 낯선 남성과 함께 있었습니다. 특히 수요일 저녁 야근이라 늦을 것 같다고 말한 그날 아내는 회사 앞이 아닌 한 카페 근처에서 차량을 정차했고 그 뒤로 남성이 탑승했습니다. 그들은 약 10분간 대화를 나눈 뒤 근처 오피스텔 건물로 함께 들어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면에서 찍힌 건 아니었지만 조도도 좋았고 얼굴 식별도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게다가 CCTV 위치까지 확보해 사무소 측은 그 건물 출입 로그 내역까지 확보해 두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남성의 이름은 이상호. 아내의 회사 같은 부서, 즉 직장 상사였습니다. 어렴풋이 기억났습니다. 몇 개월 전 아내가 술에 취한 채 집에 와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팀장님 진짜 사람 괜찮아. 여자들한테 부담도 안 주고 성격도 좋아. 그땐 그냥 흔한 회사 이야기로 넘겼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사람 이름 석자가 이렇게 가슴에 박힐 줄은 몰랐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차량 블랙박스에 남아있던 음성 파일 중 금요일 오후의 대화가 그들의 관계를 완벽하게 드러냈습니다. 요즘은 당신이랑 있는 시간이 제일 편해. 너무 티내면 안 돼. 지난번에도 위험했잖아. 걱정 마. 집에서는 아무도 몰라. 그냥 일찍 자는 줄 알아. 그들의 말투는 연인처럼 익숙했고 감정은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저는 그 음성 파일을 이어폰으로 들으며 손이 떨렸습니다. 마우스가 말을 듣지 않아 영상을 다시 재생하는데도 몇 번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들어도 결론은 같았습니다. 제 아내는 지금 다른 남자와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대면해야 한다고. 이제는 감출 이유도 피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평소보다 조금 늦게 귀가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살짝 놀라며 물었죠. 아직 안 잤어? 오늘 일찍 들어왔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USB를 연결하고 블랙박스 영상 하나를 재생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말하듯 웃던 아내가 그 화면에 익숙한 얼굴이 비치는 순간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음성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차 안에서 둘이 나눈 대화, 웃음소리, 걱정 마, 아무도 몰라라는 목소리. 그제야 아내는 입을 열었습니다. 언제부터 알았어? 그 말 한마디에 저는 허탈함을 느꼈습니다. 미안해도 잘못했어도 아니었습니다. 들켰네라는 듯한 그 투명한 태도. 이게 다야? 제가 물었습니다. 내가 나랑 결혼한 이유가 뭐였는지 이제 와서 그걸 묻고 싶지도 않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도대체 언제부터였는지. 아내는 숨을 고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작년 가을부터였어. 팀장님이랑은 원래 친했는데 나도 모르게 감정이 생겼고 그냥 그렇게 됐어. 그냥 그렇게? 제가 되묻자 아내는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더 그 사람 앞에서는 내가 살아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당신은 항상 좋은 남편이었고 그래서 미안했지만 너무 조용했어. 나한테 관심이 없어진 느낌이었고 그 순간 머릿속에 수많은 말이 맴돌았지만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변명 같기도 하고 회피 같기도 한 말들. 하지만 무엇보다 제 입에서 나온 건 단 한마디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끝내자. 그녀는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정말 이혼할 거야? 그래야겠지. 이건 단순한 다툼이 아니야. 사랑은 깨졌고 믿음은 사라졌어. 그날 밤 저는 다른 방에서 혼자 잠을 청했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후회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무너질 것이 무너졌다면 저는 그 무너진 잔해 위에 스스로를 다시 세워야 했으니까요. 이혼을 결정한 후 저는 우선 모든 증거를 정리했습니다. 마치 사건 보고서를 작성하듯 시간 순서대로 정리된 메모 파일과 함께 탐정에게 받은 자료, 블랙박스 영상, 음성 파일, 복구한 문자 캡처, 차량 이동 경로 출입 로그, 그 어떤 항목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복수를 위한 기록이 아니라 제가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정당한 절차를 밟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변호사 사무실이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는 제 이야기를 차분히 들은 뒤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확보한 자료면 부정행위 증거로서 법적 효력이 충분합니다. 아내 측에서 반박할 여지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 상간자 소송도 진행 가능합니다. 상대 남성의 신원 확인이 됐고 불륜의 반복성과 밀접한 관계가 증명됐기 때문에 위자료 청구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게 잘 풀려도 기쁘지 않고 잘못돼도 슬프지 않은 상황. 오직 정리라는 단어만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저는 곧바로 아내에게 협의이혼서를 건넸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서명했습니다. 어떤 변명도 눈물도 설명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런 그녀의 태도가 오히려 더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법원에 서류를 제출했고 그날부터 법적으로 부부였던 마지막 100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혼 서류가 접수된 다음 주 저는 상간남 이상호 씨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소송 의사를 분명히 밝히며 법적으로 위자료 청구를 진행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의 변호사를 통해 연락이 왔습니다. 합의로 해결하자는 입장이었죠. 하지만 저는 합의를 거부했습니다. 감정을 담고 싶은 게 아니라 정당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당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법이 말해줄 겁니다. 법원에 제출된 증거 목록에는 다음이 포함됐습니다. 블랙박스 영상 파일, 차량 내부 음성 녹음 파일, 차량 이동 경로 캡처 및 주차 시간 기록, 탐정이 촬영한 오피스텔 출입 사진, 복구된 메시지 스크린샷, 사무실 근처에서 함께 찍힌 사진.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재판부가 위자료 전액 인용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변론 과정이 길지 않을 수 있어요. 결국 이상우 씨는 법정에서 불륜 관계를 인정했고 법원은 위자료 3천만 원 전액 인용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의 표정을 보며 저는 알았습니다. 그는 후회하고 있었지만 그 후회는 저에게 아무런 위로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아내와 함께 일했던 회사, 즉 불륜이 발생했던 현장에도 저는 공식적으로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공개되지 않은 사적인 관계이지만 업무 시간 내에 부적절한 만남이 있었고 회사 외 장소에서의 반복적인 밀회가 회사 업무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근거로 삼았습니다. 그 회사는 조사에 착수했고 결과적으로 이상우 씨는 보직 해임, 곧이어 권고사직 처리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감정 없이 담담하게 메일로 답했습니다. 회사 내부 규정에 따라 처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이건 복수가 아니라 내 삶을 지켜낸 방식이라는 걸요. 이혼 확정 판결문을 받은 날 저는 책상 서랍에 그것을 조용히 넣었습니다. 판결문은 얇은 종이지만 그 안에 담긴 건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제 인생에서 가장 차가웠고 동시에 가장 뜨거웠던 선택의 기록이었습니다. 이혼 후 첫 아침 아무도 없는 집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식탁에는 한 사람분의 커피만 놓여 있었고 거실에 울려 퍼지는 라디오는 평소보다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렇다고 무너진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 조용한 고요함 속에서 나를 다시 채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 더 집중했습니다. 업무는 늘 하던 일이었지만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 누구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존중하기 위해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2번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지만 상담사가 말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어려운 건 상실이 아니라 자기 혐오입니다. 당신은 그걸 아주 잘 붙잡고 계십니다. 그 말은 위로였고 지지였으며 동시에 제게 남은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주는 말이었습니다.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헬스장에 등록하고 일주일에 3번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였습니다. 근육이 붙고 체력이 돌아오자 머리도 맑아지고 생각도 명확해졌습니다. 토요일 아침엔 혼자 드라이브를 나갑니다.
그저 라디오를 틀고 음악을 들으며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창문 밖으로 스치는 풍경을 보며 저는 혼잣말처럼 되뇌곤 합니다. 나는 살아있다. 그리고 이제 누구의 그림자에도 기대지 않는다. 몇 달이 흐르고 지인을 통해 들은 아내의 근황은 이랬습니다. 이혼 직후 회사를 그만두었고 SNS는 삭제, 연락도 끊긴 채 친정으로 돌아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공식적으로 확인할 순 없었지만 이혼 후 그녀는 완전히 사회적인 활동을 끊은 듯 했습니다. 자원봉사도 모임도 일도 다 멈춘 채 조용히 잠적한 삶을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상간남 이상우 씨는 그 후 곧 법적 신용등급이 하락했고 위자료를 일시불로 납부하기 위해 급하게 차량을 처분하고 한때 일용직으로 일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지금 가족에게도 등을 돌린 상태라 합니다. 직장에서의 해고가 곧 가정 불화로 이어졌고 부인과는 별거 중이라는 말을 우연히 같은 지역 주민을 통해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들을 확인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들이 무너졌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복수란 상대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는 것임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연을 정리하면서 저는 다시금 느낍니다. 사랑이란 언제나 깨질 수 있고 믿음은 한번 무너지면 복구가 어렵다는 걸요. 하지만 인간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 상황에서도 자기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울지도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증거를 모으고 말 대신 문서로 증명하며 감정이 아닌 판결문으로 복수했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었어? 하지만 저는 단 한마디로 대답했습니다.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었으니까요.